갈라디아서 6장 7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캄보디아에서 선교하고 있는 박춘석 선교사입니다. 저는 캄보디아에 현재 9년째 선교사이고요. 현재는 그 깜뽕스프라는 지역에서 교회 개척, 또 청소년 음악교육, 찬양교육, 또 제자 양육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여수 손양원 목사님 시무하셨던 신풍의 애양원 교회에서 애양원 그 나환자들과 청년 학생들을 평생 동안 밤낮으로 기도하며 온 몸을 던져서 섬겼던 그런 분들의 그 삶을 잊지 말고 기리면서 그분들이 살았던 발자취를 따라가며 살고 또 사람들에게 전하면 좋겠다. 그래서 그분들이 돌아가시고 나서 그 애양원 숨결 계승회 이렇게 저희들이 이름 없는 모임을 만들어 주기적으로 모여서 기도하고 그분들과 그 젊은 분도 있고 이제 나이 드신 분도 있고 계시는데 그 만남이 현재 지금 40년이 됐습니다. 40년 동안 저희들이 그렇게 주기적으로 만나서 함께 기도하고 그랬다가 이번에 아내가 이 기도에 참석하고 있어서 결석계를 냈는데 그 결석계를 내서 예수님가 무엇이냐, 그래서 그걸 좀 소개하면 좋겠다. 그래서 남편인 제가 갑자기 설교를 <laughs> 맡게 됐습니다. 이 설교 본문을 택하고 제목을 심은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잡아본 것은 지금 제가 세 분을 소개를 하고 싶은데 그분들의 그 가르치심, 그분들의 삶이 우리에게 그렇게 큰 영향을 줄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인가? 그들이 우리에게 심었기 때문에 그들의 삶을 본받아 살겠다고 다짐했던 분들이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목회자가 되었고 정말로 성도들을 사랑하는 그런 참목자로 잘 살아가고 계시고 또 대학에서 강의를 통해서 학생들에게 지식을 가르치면서 예수님의 제자를 열심히 기르고 있는 그런 교수들도 있고, 저같이 선교사로 나온 분들도 있고, 소개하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간증 겸해서 애숨회, 애양원 숨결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학생 때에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때 교회를 다녔는데, 대학교 들어와서 CCC를 통해서 친구 소개로 들어갔다가 거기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삶이 귀한 분들을 만나고 차근차근 10단계 성경 공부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가면서 어떻게 살 것인지, 무엇을 하고 살 것인지 점점 분명해졌는데, 제가 CCC를 졸업하고 나서 이제 이렇게 동료들, 후배들, 선배들을 만나면서 우리의 특징적인 가르침이 무엇이었냐, 핵심이 무엇이었냐, 그러면 이구동성으로 우리에게 비전을 심어주었다. 비전을 품고 살게 하셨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학생 때 우리는 이미 정해졌다. 그런데 그 역할을 아주 핵심적으로 한 것이 그 손양원 목사님이 순교하셨던 애양원이었습니다. 애양원에 살고 있는 그분들이었습니다. 눈이 보이지 않고 그 질병, 그 나환으로 눈이 보이지 않고 손도 다 문드러져 버리고 그랬어도 그렇게 기쁘게 찬양하고 성경을 암송하고 아주 해처럼 밝은 얼굴로 우리를 맞이하고, 우리가 없을 때나 있을 때나 그렇게 살았던 분들, 그 성도들, 그분들을 책임지고 돌보던 권사님, 장로님들, 이분들의 그 삶이 우리의 평생을 이렇게 인도할 수 있었던 좋은 본이 되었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이 되어서 제가 지금부터 그 애양원 숨결 계승회와 애양원 귀한 분들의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여수 애양원과 그 CCC와의 관계가 맺어진 것은 김중곤 CCC 대표 목사님께서 미국에서 돌아오셔가지고 3년 동안 애양원에 가서 계셨습니다. 그때 그 초등학교 동창이었던 양재평 장로님이라는 분이 그 고등학교, 경기고등학교를 다니다가 그 나병 환자가 되어서 이 애양원에서 그야말로 절망을 이불로 삼아서 그렇게 살아오셨는데, 그분을 만난 거예요, 거기서. 그래서 3년 동안 살면서 이렇게 성경을 공부할 수 있도록 성경학교를 만들자. 그렇게 해가지고 한성신학교를 만들어서 가르치고 목사님은 이제 서울로 올라오셔서 그 CCC를 창설하셨습니다. 양재평 장로님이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거기서 함께 살고 있는 그냥 밥 먹고 자고 밥 먹고 자고 그것만 하고 날마다 한탄하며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밥버릇이처럼 먹고 살다가 그냥 천국에만 갈 것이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찬송하고 날마다 같이 모여서 기도하면서 우리 한국을 기도로 살리고 청년 학생들을 살리는 중보자가 되자. 그렇게 해서 성서원 그곳에서 날마다 이제 성경을 암송하고 신약 성경을 양재평 장로님은 다 암송하셨어요. 눈이 이제 장님이시니까 설교하실 때 그냥 어디에 몇 장 몇 절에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성경이 머릿속에서 술술술술 나오거든요. 신구약 성경이. 함께 성경을 암송하는 그분들이 다 그렇게 성경을, 신약 성경을 차근차근 다 암송하고 그분들을 만나서 함께 예배하면 그야말로 우리가 천국에 앉아있는 그런 것을 느꼈거든요. 그 양재평 장로님은 이렇게 이제 <coughs> 영적으로 메시지로, 그다음에 성도들을 말씀으로 돌보는 일을, 또 한 분이 계셨는데 이제 그 이수님 권사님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은 그 나병에 걸린 장로님과 결혼을 해서 애양원에 들어오셔서 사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로님 돌아가시고 혼자 남으셨는데 이분만 그 나환자가 아닌 거예요. 목사님하고, 그 담임 목사님하고. 이분이 이제 애양원에 계시면서 이제 전국에서 5월 5일 날이면 그 CCC 각 지부에서 버스를 대절해서 모든 식구들이 다 모였거든요. 처음에는 그렇게 했는데 나중에 이제 저희들이 언제 가든지 버스가 한두 대씩은 어떤 날 가도 항상 와 있었어요. 전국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정말로 인생의 결단을 내려야 할 그 시점에 그분들이 애양원에 와서 기도하고 양재평 장로를 만나고 성서반 그 식구들과 함께 예배를 하고 잠잘 곳은 없으니까 이수님 권사님 그 좁은 방에 가서 먹고 잠을 자고, 그분의 방에는 온 벽에가 그 편지지에 기도 제목 써놓는 것이 아주 벽지로 도배를 한 것이 아니고 이 기도 제목을 써놓은 그 기도 제목들로 사방의 벽들이 꽉 차 있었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포개서 그것들이 겹쳐 있었어요. 얼마나 많은 세월 동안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특히 청년, 남녀, 순장들이 와서 이수님 권사님을 만나고 기도 제목을 적어주고 가면 그분이 그걸 기도를 했어요. 성서 신학원의 그 눈이 안 보이는 그분들께 기도 제목을 부탁을 했는데 못 가다가 몇 년 후에 김혜란이 왔어요. 제 아내가 그러면 김혜란 오빠가 정 정신을 못 차리고 산다는데 지금 어떻게 됐어? 예, 사업을 하다가 망했습니다. 그 몇 년 전에 했던 기도 제목들을 다 외우고 있는 거예요. 누구 누구 왔습니다. 그러면 누구 엄마는 지금 살아 계시냐? 그 기도 제목들을 다 외우고 있는 거예요. 눈을 감고 살면서도 하루 종일 그 많은 사람들의 기도를 아주 하는 것으로 일생을 살았다는 것이죠. 그분들이 애양원에 왔을 때 이제 다 나환자들이니까 갈 곳이 없죠. 그래서 이수님 권사님 방에 들어와서 함께 기도하고 음식을 아주 냉장고에 가득가득 이렇게 항상 매일매일 준비하는 그 음식으로 같이 이제 식사를 하고, 그리고 이제 가난한 신학생들, 가난한 CC 순장들은 정말로 가난했거든요. 그 시절에 대학을 다닐 수가 없는, 그 누가 이제 조금씩 주고간 용돈을 다 모아가지고 꼬깃꼬깃 그것들을 다 손에 쥐어주고 그렇게 일생을 살았던 분이 이제 돌아가시게 되니까 저희들이 이제 다 돌아가셨다. 이수님 권사님 돌아가시고 양재평 장로님 돌아가시고, 이 아름다운 삶의 그 숨결을 어떻게 이어가게 할 것인가. 우리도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확인하고 그리고 후배들에게 이것을 가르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모인 것이 지금까지입니다. 그분들과 만난 것이 44년이라고 어떤 그 목사님이, 아, 내가 우리 이렇게 식구처럼 같이 지낸 것이 가만히 손가락 세어보니까 44년이 됐습니다. 몽골 여행을 가가지고 그 많은 시간 차를 타고 가면서 간증을 나누고 삶을 나누고 또 그렇게 잘 다녀왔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그래서 이제 제가 그 CCC가 우리에게 가르친 것은 무엇인가? 열 단계를 통해서 차근차근 양육을 했는데 아주 우리에게 귀가 닳도록 대한민국을 위해서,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민족 복음화를 위해서 젊은이들을 깨워야 된다. 제자를 삼아 그들이 다른 제자를 양육할 수 있는 제자를 낳아야 된다. 계속 얘기를 잘 낳아라. 그렇게 비전을 심어줬기 때문에 그 제대로 순장을 하고 했던 분들은 거의가 다 이제 간사가 되고 협동 간사가 되고 그들이 나이가 들어서 신학을 하고 목회자가 되고 그렇게 다 그렇게 했습니다. 이번 만나보니까 이분들 가만히 몇 면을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그 9가족 중에서 6명이 목사님이고 두 분은 또 교수님이고 저는 선교사고 한 분은 교회를 잘 섬기는 장로님이시고 또 사모님들도 각기 다 자기들의 사역을 아주 알차게 잘 다 하고 계시고, 무엇을 우리가 배워서 이렇게 우리는 그냥 전남, 순천, 여수, 광주 사람들이지만 전부 방방곡곡에 그렇게 애양원을 드나들던 그 많은 청년 학생들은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 것인가? 우리와 똑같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귀한 것이, 우리가 무엇을 배웠는가? CC를 통해서 비전을, 꿈을 갖는 사람을 양육하는 것, 그것을 배웠다. 애양원을 통해서는 뭘 배웠는가? 메신저가 어떤 삶을 살면서 복음을 전할 때 그게 능력이 되는가? 그분들이 다 우리가 가면 간증하거든. 눈이 안 보이시고 손으로 글을 쓸 수 없고 그런 분들이 자기들은 그냥 한 말씀이라도 우리에게 다 젊은이들에게 해주고 싶어서 그 했던 메시지를 들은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크리스찬들이 그분들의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평생 잊을 수가 없어요. 양장로님 주셨던 그 예화들이나 말씀들이 잊을 수가 없어요. 이수임 권사님이 그냥 성경 구절 읽으시고 기도해 줬던 그 말씀을 평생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메시지의 어떤 유창함이나 능력보다도 그분들의 삶이 우리에게 메시지이기 때문에 이 메신저가, 선교사가 어떤 삶을 살면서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고 가르치고 있는지, 가르칠 것인지, 그것이 우리가 그 애양원 식구들을 방문을 하면서 그들의 삶을 보면서 우리가 배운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저렇게 살아야지 하고 그냥 기도하고 했었는데 이렇게 저희들이 살면서 이제 여자들을 둘러봤거든요. 정말로 권사님을 닮은 삶들을 살고 계시는 거예요. 가장 그 교회에서 손이 큰 여자, 가장 불쌍한 사람들 많이 살고 심방하는 여자, 사모님. 정말로 자기 것이 있으면 그냥 그 자리에서 다 끝내버리고 다 퍼져버리는, 제 아내도 뭐 있으면 그냥 다 나가버립니다. 그냥 다 좀 먹을 거 있는데, 다 줬는데, 선교지에서도 마찬가지. 그냥 들어온 것이 그냥 그대로 다 나가버립니다. 이렇게 하면서 복음을 전할 때 그냥 메시지는 없고 별로 강조하지 않아도 그 삶을 통해서 부모의 그 뒷모습을 보면서 배운다 그랬는데, 진정으로 그런 삶을 살면서 가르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한국에서 살 때 이제 저희 교회나 이렇게 우리 목장 그 구역 목장 식구들의 삶을 지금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때 그 사람들이 어떻게 지금 저렇게 우리보다 훨씬 더 정말로 깊고 그렇게 모범적이고 영향력이 훨씬, 그때 우리가 목자 목녀했던 우리보다 목자 목녀로서 지금 저 제자들의 삶이 훨씬 더 영향력이 있다. 무엇인가? 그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돌아보면서 정말로 이제 선교지에서는 특별히 선교사의 그 말 한마디, 눈빛 하나, 그리고 그들에게 주어주는 뭘 줄 때, 받을 때, 그 어떤 것 하나하나가 그냥 입으로 하는 설교보다는 훨씬 큰 메시지이고 훨씬 능력이 있는 메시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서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심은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김중훈 목사님이나 양재평 장로님이나 이순임 권사님이나 그분들이 심었다, 젊은 청년들에게. 그것은 놀라운 열매로 전국 방방곡곡 어느 시골에 가도 다 있어요. 제자들이 다 있어요. 어떻게 저렇게 목회를 저런 목사님 계실까 하고 물어보면 또 시민인 경우가 많아요. 캄보디아에 와서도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 출신들이 엄청 많아요. <laughs> 여기도 가면 또 이제 저분 그래서 만나보면 또 그분이고 젊은 후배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이제 우리의 사역지에서 우리의 삶을 이분들의 삶처럼 살 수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젊은 학생들이 우리의 삶을 보면서 저렇게 살면 예수 믿고 살기가 너무 행복하고 신바람 나겠다. 정말로 저런 삶을 살고 싶다. 실제로 제가 이렇게 교회를 쭉 지나 나중에 가만히 이제 설교 준비를 하다가 제자를 낳는 제자를 낳자 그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그 개척교회, 주로 저는 이제 시골 개척교회 뭐 전도사님이 한 달에 한 번씩 오시고 그런 교회랄지, 아예 그냥 그 몇 동네에 교회가 없고 배를 타고 가야 교회가 있는 그런 교회. 그런 곳에서도 이렇게 헌신하고 나온 목회자들이 상당수가 되더라고요. 근무하는 근무지에서. 그래서 이제 우리의 그 선교 현장에서 우리의 앞으로의 삶을 또 한 번 다시 추스리고 정말로 우리의 삶이 메시지가 되도록 열심히 심으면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 후대에 그렇게 열매를 거두게 하실 것이다. 제 간증을 <laughs> 오늘 말씀으로 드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